옛날 베들레헴의 푸른 들판에 양을 돌보는 다윗이 있었단다. 다윗은 집의 막내였어. 그리고 형들보다 몸집도 작았지. 그렇지만 아버지의 양들을 아주 정성껏 돌보는 성실한 아이였어. 다윗은 들판에서 수금을 딩동딩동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가장 좋아했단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다윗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하면 양들도 매 하고 평화롭게 잠이 들곤 했지. 그런데 어느 날 무서운 사자와 곰이 나타나 어린 양을 물어가려고 했어. 보통 사람이라면 깜짝 놀라 도망갔겠지만 다윗은 도망가지 않았어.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쫓아가서 사자의 입에서 양을 구해냈단다.